안녕하세요, 순냥입니다. 검은사막 모바일 칠 주년을 십 일 앞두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칠 주년 페스티벌 이벤트가 진행이 되고 있고요. 그리고 각종 편의성 패치와 또 검은사당의 칠제신이 신규 난이도 추가까지 오늘 또 다양한 패치가 진행이 됐습니다. 순차적으로 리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는 핫타임 소식인데요. 평일과 주말에 핫타임 푸시가 우편으로 지급이 되는데 어, 이번에는 열두 시에는 백 퍼센트, 그리고 열여덟 시에는 이백 퍼센트의 핫타임이 지급이 됩니다. 그리고 주말에는 또 열세 시부터 열여섯 시까지 핫타임이 진행되는데요. 삼백 퍼센트의 강력한 핫타임이 더불어서 진행이 될 예정입니다. 그리고 지난주에 소개해드렸던 페북 계정에 대한 연동 소식인데요. 이제는 더 이상 신규 계정을 페북으로 생성하시거나 게스트 계정을 연동하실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페북으로 이제 계정을 사용하고 계신 분은 이제 구글과 애플 계정으로 이제 연동을 하시면서 이제 변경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추후 삼월 십일일 업데이트 이후에는 아예 페북 계정으로는 접속을 하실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서둘러서 이제 페북 계정 연동을 이제 변경하시기를 바랍니다. 다음은 업데이트 예고 소식인데요. 오늘 검은사당 칠제신이가 그 여우, 그리고 금돼지, 그리고 바리 추가가 됐는데 다음 주에 바로 <laughs> 호궁과 십리대숲, 도깨비 동굴에 또 난이도가 추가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아니, 이렇게 숨 쉴 틈 없이 바로 검은사당에 또 칠제신이가 또 추가될 거라고는 아, 예상치 못했는데 매우 당황스럽습니다. 어쨌든 화요일 점검 이후에 바로 진행하실 수 있게끔 검은사당 이 입장권이라든지 이제 이용 횟수 같은 거 좀 남겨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칠 주년 페스티벌 소식입니다. 아, 지금 벨리아 마을에 칠 주년 페스티벌 케이크가 설치가 돼 있는데요. 가까이 가서 효과 받기 버튼을 누르시게 되면 버프 효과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이십사 시간 동안 전투 경험치 백 퍼센트가 증가하는데요. 어, 적용 중인 버프 정보창에서 또 이렇게 시간과 버프 상태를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혹여나 남은 시간이 있는데 다시 이제 효과 받기를 하시게 되면 이십사 시간으로 다시 갱신이 되니까 효과가 사라지기 전에 미리미리 페스티벌 케이크를 잘 터치해 주시길 바랍니다. 다음 소식은 검은사당 신규 난이도 칠제신이 소식입니다. 검은사당에 등장하는 구미호와 금돼지 그리고 이 바리에 이 칠제신이 난이도가 추가되면서 강력한 모습으로 찾아왔다고 하는데요. 이와 더불어서 최대 기운도 십삼으로 증가했기 때문에 이 기운을 적절히 사용하고 여러분들의 장비 기억 각인 효과도 함께 활용하시면 좀 더 수월하게 클리어하실 수 있다고 합니다.
구미호 같은 경우에는 남은 시간을 잘 확인하셔야 된다고 하고요. 금돼지 왕과의 전투 시에는 움직임을 잘 살피고, 또 바리의 경우에는 이제 바리가 날리는 살이 모험가님에게만 치명적인 게 아닐 수도 있다고 하니까 요 점을 기억해서 클리어 하시라고 일단 예고가 되어 있고요. 이 검은 사당의 칠제신이 난이도가 추가됐지만 육제신의를 완료하셔야지만 도전이 가능하기 때문에 아직 육제신의를 진행하지 못하신 분들은 조금 더 서둘러서 어, 진행하시면서 보상을 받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검은 사당은 일제신의부터 칠제신의까지 난이도가 있지만 어, 홍익의 불씨, 홍익의 불꽃 획득 확률은 동일합니다. 그래서 최초 정복 보상을 받은 이후에는 어, 좀 칠제신의를 하기 싫다 하면 일제신의로 반복 진행하셔도 무관합니다. 그리고 검은 사당 최대 기운 십삼으로 증가했고요. 그리고 검은 사당 모든 우두머리가 공격할 때 바닥에 표시되는 색상이 공격 종류에 따라 통일을 시켰다고 합니다. 그래서 붉은색 바닥이 깔리게 되면 이것은 전방가드로 막을 수 있는 공격이라고 하고요. 파란색의 경우에는 전방가드를 뚫는 공격으로 이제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검은 사당을 이렇게 힘들게 클리어하고 나면 이제 보상을 이제 받게 되는데요. 칠제신의는 칠제신의 보상 보따리라는 걸 받을 수가 있는데 육제신의 보상 보따리와 거의 동일합니다. 홍익의 불씨는 세 개로 똑같고요. 최고급 경험에서가 조금 상향되어서 이백 개 더 추가된 천이백 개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우두머리별로 칠제신의 최초 완료 도전과제가 추가되었기 때문에 이제 최초로 완료하시게 되면 진홍색 왕관을 백 개 획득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와 더불어서 오늘 신규 추가된 요 세 가지에 대한 우두머리에 칠제신의 난이도를 완료하시게 되면 찡긋이라는 이모티콘을 획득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 아, 이 이모티콘 너무 귀여워서 칠제신의를 빨리 클리어하고 싶은데 제가 며칠 만에 이걸 할 수 있을지 참. 아, 일주일 안에 해서 다음 이제 검은 사당도 도전해야 되는데 잘 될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육제신의도 뭐 라이브를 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제가 거의 키보드를 거의 부셔가면서 제가 깼던 그 아픈 기억이 있기 때문에 칠제신의도 참 많이 두렵습니다. 이렇게 신규 유저분들을 위한 또 소식이 있는데요. 검은 사막의 모험가 성장 일지의 리뉴얼입니다. 성장 플러스와 이제 이까지 완료하신 모험가님들이 아, 이제는 이걸 끝내고 나면 이제 아, 또 앞으로 어떻게 성장해야 되지? 라고 좀 막막하신데요. 그런 분들을 위해서 장비, 장신구, 휘장, 유물, 연금석, 토템, 전승의 고리, 이야기별로 이렇게 카테고리별로 여러분들이 어떻게 진행하시면 좋은지 좀 가이드가 되어 있는 성장 일지가 추가됐으니까 여러분들의 성장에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 그리고 검은사막 모바일, 어, 유튜버인 네, 저도 어, 파트너 크리에이터로서 순냥 시즌이라고 검색하시면 관련 또 영상들 많이 있고요. 전투력별로 가이드도 있으니까 그것 또한 많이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방송을 하다 보면 사냥터를 추천해달라는 또 질문을 많이 받는데요. 어, 이제 사냥터 추천 기능까지 생겼습니다. 월드맵을 누르시고요. 그 다음에 사냥터 추천 버튼을 누르시면 바로 사냥터 추천을 받을 수가 있는데요. 이제 월드맵을 오픈하시고, 아, 제가 여기서는 열 수가 없군요. 좌측 상단에 그 사냥터 추천이라는 요 버튼을 누르시면 바로 어떤 지역에 가면 되는지 이렇게 유아이가 반짝반짝거립니다. 그래서 본인 전투력에 맞는 꼭 사냥터에 가셔서 효율 좋은 좀 사냥을 진행하시면 전리품 획득에도 레벨업에도 많은 도움이 되니까 이 부분도 잘 활용하시면 좋겠습니다. 다음은 밸런스 패치입니다. 지난주에 이제 낭낭 클래스에 대한 벨페도 함께 진행이 됐는데요. 어, 요게 흑랑에 탑승했을 때 기술 피해량이 좀 증가되는 부분을 좀 재조정했다고 하고요. 그리고 잡기 기술에 이제 좀 피격이 됐을 때 공중에 대롱대롱 매달리던 현상이 좀 버그가 발생하고 있는데요. 요게 수정 작업을 했음에도 계속 발생하고 있다고 합니다. 다음 주 또 점검을 통해서 다시 한번 보완 작업이 진행될 예정이라고 하고요. 오늘 낭낭 클래스는, 어, 흑정, 아, 흑량 탑승 시 증가하는 기술 피해량이 삼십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로 좀 감소하는 그런 패치가 진행됐고요. 월드 우두머리에게 주는 피해량도 더불어서 하향 조정됐다고 합니다. 오늘 편의성 패치도 함께 진행이 됐는데요. 아르엘리틈과 별자리, 월드 경영, 하둠지식 파견에 즉시 완료 기능이 추가됐습니다. 제가 다 눌러보지는 않았지만 월드 경영 즉시 완료 버튼을 눌러봤더니 화이트 펄을 요구하더라고요. 깜짝 놀랐습니다. 기왕 만들어주실 거면 그냥 불펄로 해주시지 뭘 그렇게 또 까다롭게 화이트 펄을 또 넣어서 굳이 하시는지 참 맴이 상합니다.
그 외에도 이제 가방에 응축된 검은 기운, 농밀한 검은 기운 아이템이 등급별로 이제 한 칸에 겹쳐서 보관할 수 있도록 개선이 됐다고 합니다. 이게 가방 칸수를 많이 차지해서 불편했는데 이런 것들이 편의성으로 추가됐습니다. 다음은 이벤트 소식입니다. 검은사막 모바일 칠 주년 페스티벌이라고 해서 지난주에 이제 핸드폰 번호를 입력해서 이렇게 보상을 받을 수 있게끔 알림 신청을 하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어, 보상으로 협동토벌대 입장권과 클병권, 그리고 검은사막 입장권 등이 포함이 되어 있다고 알려드렸습니다. 아직 알림 신청을 하지 않으신 분들도 이제 오늘 핸드폰 번호를 입력해서 알림 신청을 하시게 되면 일 주차 요 알림 신청 보상을 또 받을 수 있으니까요. 어, 지금이라도 알림 신청 진행하셔서 또 순차적으로 보상 받으시면 되겠습니다. 새로 추가된 이벤트는 내가 선택하는 이벤트입니다. 그래서 이벤트를 본인이 선택하셔서 어떤 이벤트를 진행하실지 이제 선택하시면 되는데요. 이벤트 진행 기간이 일 차에서 사 차까지 한 달 동안 진행이 됩니다. 그래서 일주일마다 내가 원하는 이벤트를 선택해서 이제 보상을 받고, 어, 임무를 달성하시면 되는데요. 요거에 대한 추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러 가지를 선택하셔서 매주 다른 이벤트를 진행하셔도 되고요. 어, 하나 선택하셔서, 어, 사 주 내내 계속 같은 이벤트를 진행하셔도 됩니다. 그래서 보상을 보시고 본인이 필요하신 형태로 진행하시면 됩니다. 일단 이벤트를 진행하기 위해서는 우편함에서 이벤트 선택 상자를 수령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물품을 수령하시고요. 그 다음에 이벤트 선택 상자를 눌러서 내가 원하는 이벤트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어떤 이벤트를 선택하실지 신중하게 이제 결정을 하신 다음에 확인 버튼을 누르게 되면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성장으로 선택을 했고 이제 이 이벤트가 진행이 되는 형태입니다. 그래서 내가 선택하는 이벤트로 저는 쾌속 상자, 아, 쾌속 사냥 지원팩을 선택했기 때문에 쾌속 사냥 이벤트가 탭이 만들어졌고요. 이제 이 임무를 할 때마다 이 보상을 매일 받고 또 누적 보상을 받을 수 있는 이런 형태입니다. 자, 이것을 소개를 해드리자면요. 첫 번째는 성장 캐릭터 초고속 완료입니다. 이 일 번 선택의 경우에는 성장 캐릭터를 육성 중인 신규 유저분들에 한정해서 추천을 드리고 싶은데요. 왜냐하면 이제 빨리 성장을 하실 수 있게 또 투발라 장비를 강화할 수 있는 아이템이라든지 또 돌파복구권을 함께 지급하고 있고요. 또 우리 모험의 필수라고 할 수 있는 행운용 아이템과 팔 세대 말이 포함이 되어 있기 때문에 어, 갓 시작하신 신규 유저분들에 한해서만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
두 번째는 성장 캐릭터 졸업생 지원이라고 해서 요거는 장비와 장신구 강화가 좀 너무나 필요한 유저분에 한해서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 어, 매일 삼천 개의 이제 검기 상자도 또 획득력 레벨을 많이 올려주고요. 축화 아크라드 상자도 내가 장비를 등급을 올리기 위해서 꾸준히 필요한 아이템이고, 또 매일마다 돌파 복구권을 만장 받을 수 있다는 것은 내가 장비 강화를 진행하는 데 있어서 많은 도움이 되기 때문에 추천을 드리게 되고요. 또 더불어서 누적 달성으로 받을 수 있는 이 질서의 두루마리도 무려 열세 장이나 되기 때문에 장신구 제작을 해서 장신구 강화를 계속 진행해 볼 수도 있고요. 또, 유, 또 반대로 제작을 해서 거래소에 판매를 하시면 또 은화 수급을 해서 또 다른 재화를 구매하시는데 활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장비 강화가 팔 강까지 진행되지 않으신 분, 그리고 장신구도 아직 팔 셋을 도전하시는 분들에게 좀 많이 추천해드리고 싶습니다. 세 번째의 경우에는 블랙펄과 플러스라고 되어 있는데요. 요것은 무과금 유저분들에 한해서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 매일 백 펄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한 달 내내 선택을 하시게 되면 일주일에 칠백 펄이고 한 달이면 이천팔백 펄이겠죠. 게다가 매듭과 뒤엉킨 시간을 통해서 또 재화를 많이 녹이실 수 있고요. 그리고 플러스 종합 세트 칠 일짜리가 두 개나 지급이 되고 있기 때문에 점풀 생풀을 이벤트로 얻을 수 없는, 어, 요런 상황에 계신 무과금 유저분들은 점풀 생풀이 게임을 즐기시는데 많은 편의성을 제공하기 때문에 무과금 유저분들에 한정해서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 끝으로 네 번째인 쾌속사냥 지원은 대다수의 유저분들에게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 매일 쾌속성장 상자를 받음으로써, 어, 레벨업을 많이 하실 수 있고 전리품 획득도 많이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매일 지급되는 해적섬 입장권 또한 은화 수급과 연운 수급에도 매우 용이하고요. 그리고 누적 보상으로 받을 수 있는, 어, 정제수 유자차 시계태엽 상자 두 개, 그리고 협동토벌대 입장권도 두 개나 있기 때문에, 어, 우리가 뭐 공허의 눈이라든지 또 고리 파밍이라든지 그리고 협동토벌대를 통해 또 보스 장신구를 노려보기에도 많은 도움이 되기 때문에, 어, 대다수 유저분들에게 쾌속 상장, 쾌속 사냥 지원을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요렇게 이벤트 추천을 드렸고요. 그럼 또 세 번째 이벤트를 추천드리겠습니다. 어, 세 번째 이벤트의 경우에는 요렇게 앞에서 진행한 내가 선택한 진행, 이벤트를 누적 임무 구 회 달성 시에 이제 또 이렇게 스탬프라는 걸 획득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즉 이제 사 주에 걸쳐서 이제 하시게 되면 총 네 개의 스탬프를 획득하실 수 있겠죠. 그래서 하나씩 보상을 순차적으로 받을 수 있어서 찬란한 태고 문양 각인서와 최종적으로 천 블랙펄까지 획득할 수 있는 좀 이어지는 이벤트입니다. 그리고 칠 주년 페스티벌 출석부도 함께 진행이 되는데요. 보상으로 여신의 눈물과 토벌 그리고 칠백칠십칠 펄이 같이 지급이 됩니다. 또 달콤한 간식 획득 이벤트인데요. 로그인 그리고 적재합을 통해서 이제 간식들을 획득할 수가 있습니다. 어, 저 이 모든 보상을 받기 위해서는 사탕이 총 이백십 개 필요한데요. 보상을 보시게 되면 검은 사당 입장권, 그리고 돌파복구권, 해적섬, 칸 쿠튼 입장권 등이 있습니다. 매일마다 간식을 획득을 하셔가지고 어, 요거를 순차적으로 교환하시면 될 것 같고요. 다 교환한 이후에는 태양의 결정을 또 추가적으로 교환하시면 되겠습니다. 패키지 리뷰입니다. 이번 주에 또 새로운 웹상점이 추가되었습니다. 어, 두 가지 상품이 추가되었고 칠 주년 전야제 상자 일 번과 이 번으로 원 플러스 원 오만 오천 원 가격은 동일합니다. 일 번의 경우에는 화이트펄과 매듭 뒤엉킨 시간 해적섬이 있어서 화이트펄 수급과 그리고 입, 토벌과 석판을 녹일 수 있는 입장 재화 그리고 해적섬으로 은하 수급을 해볼 수 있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 이 번 상자의 경우에는 블랙펄이 사천 펄 포함이 되어 있고요. 사당과 칸코툼 입장권 모험의 증표가 있기 때문에 불씨를 좀 도전해보고 여신의 눈물과 에다나 주화를 수급할 수 있게끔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가격은 동일하지만 화이트펄 수급과 블랙펄 수급에 또 차이가 있고요. 재화를 녹이느냐 아니면 내가 새벽 장비를 빨리 하기 위해서 불씨를 도전해 볼 거냐 라는 이런 차이점을 가지고 있는, 어, 상품들입니다. 자, 그러면 이번 주에 저 패키지를 보게 되면 일단 펄상점 첫 번째는 빛나는 샤카투의 상자입니다. 빛의 성수와 눈부신 황금창고 입장권이 포함이 되어 있는데요. 이것은 매우 비추천하는 패키지로 성수가 부족한 대공 한정으로만 좀 구매를 고려해 보실 것 같습니다. 두 번째 패키지는 셰레칸의 레이드 지원팩으로 블랙펄, 고리, 그리고 레이드 입장권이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레이드 선택상자가 있는데요. 요 선택상자의 경우에는 어, 확률을 각각 각각 이십오 퍼센트씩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모두 획득하실 수는 없고 이제 확률적으로 레이드 입장권을 지급하고 있고요. 이것 또한 이제 대공에서 공작분들 중에 이제 고리를 좀 up을 목전에 앞두신 분, 그리고 좀 레벨업을 빨리 하고 싶어서 좀 경험에서 수급용으로 레이드 입장권이 필요하신 분에 한정해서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 세 번째 패키지는 끝없는 겨울의 산 지원품으로 블랙펄과 유자차, 단결의 피리, 혼돈의 원소 연운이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이것 또한 이제 대공과 공작에 한정해서 추천을 드리고 싶은데요. 이제 유자차를 통해서 또 최고급 경험에서로 레벨업을 하고 싶은 분, 그리고 연운으로 또 여신상 레벨을 올리고 싶은 분에 한정해서 추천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 주에 이제 칠 주년이기 때문에 칠 주년을 대비해서 뭔가 step up도 나오고 칠 주년 패키지도 많이 나올 것 같습니다. 그래서 새로 추가된 상품이 많지는 않은데요. 이 와중에 이제 추천을 드리자면 소과금러분들은 웹상점에 추가되었던 칠 주년 전야제 상자 일 번과 이 번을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신규 복귀 분들은 또 성장 관련된 패키지들, 그리고 중고과금러분들은 좀 추천드릴 게 여러 가지가 있는데 본인이 필요하신 물품으로 진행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내가 좀 고리를 up하고 월보 지식을 챙기겠다, 이제 레벨업을 하겠다 하면 레이드 지원팩, 또 유자차 놓칠 수 없다 그러면 겨울에 산 지원품, 그리고 또 새로 나온 팔찌, 뭐 아니면 나는 아직 허리띠가 없다, 목걸이를 획득하고 싶다 하면 뱅쿰의 입장권 보따리와 또 웹상점에 있는 우두머리 토벌대 준비품을 노려보실 것 같고요. 어, 새벽 장비를 정말 나는 빨리 단축하고 싶다, 제작하고 싶다 하는 분들은 칠 주년 전야제 상자 이 번을 통해서, 어, 불시 획득을 좀 도전해 보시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번 주 칠 주년을 이제 앞두고 요렇게 업데이트가 진행이 됐는데요. 다음 주에 또 새로운 검은사막 우두머리도 등장을 하고 또 칠 주년을 맞이해서 신규 클래스라든지 뭐 신규 지역이라든지 이런 게 나올 수도 있지 않을까 하는 살짝 기대감을 가지면서 칠 주년 기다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알림 신청 잊지 마시고요. 알림 신청하신 분들은 쿠폰 번호, 어, 확인하셔서 쿠폰 입력하셔서, 어, 일 주차 보상 받으시고 게임 즐기시면 되겠습니다. 매일매일 케이크 버프 받기 잊지 마시고요. 오늘도 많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순냥이었습니다.